미래의 한국 대통령은 어떤 인물이 되어야 할까요? ChatGPT가 답했습니다. 어떤 인물이 한국 대통령이 되어야 좋을까요? 아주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결국 국민이 바라는 리더의 가치와 시대적 과제를 반영하게 되죠. 지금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바랄 만한 대통령, 이런 특징을 가진 인물일 겁니다. 첫 번째, 국민과 소통하는 리더. 소통 능력이 뛰어나고 말뿐이 아닌 행동으로 신뢰를 주는 사람. 비판을 피하지 않고 국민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는 태도. 두 번째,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 특권과 반칙이 통하지 않는 사회를 위해 실질적 개혁을 추진할 수 있는 인물. 자신의 주변부터 투명하게 관리하는 도덕성 있는 인물. 세 번째, 미래를 보는 통찰력. 기후변화, 인공지능, 저출산 고령화 같은 미래 문제를 준비하는 능력. 경제와 교육, 노동의 변화를 통합적으로 설계할 줄 아는 비전형 리더. 네 번째, 포용력 있는 인격자. 진영 논리에 갇히지 않고 통합의 정치를 실현할 수 있는 사람. 갈등보다는 공존을 이야기할 수 있는 따뜻한 카리스마를 가진 인물. 다섯 번째, 국제 감각과 리더십을 갖춘 인물. 복잡한 국제 정세 속에서 한국의 국익과 품격을 지킬 수 있는 외교력을 가지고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는 균형 감각과 설득력을 가진 인물. 여러분이 기대하는 대한민국 21대 대통령은 어떤 인물입니까? 대통령 후보 제대로 알고 뽑자. 알뽑TV 뉴스입니다.